이거는 이게 전부 꽃이에요. 이게 이파리가 아니고 다 꽃이에요. 이거는. 안녕하세요. 영천할매입니다. 내일부터 비 온다 그래서 오늘 이제 고추에 2차 추비를 주려고요. 고추가 이 날 가뭄 속에서도 그래도 씩씩하게 잘 버텨줍니다. 고맙게. 고추도 좀 달렸고요. 고추가 이렇게 달리죠. 아이고, 날 가뭄데 그래도 고생한다 너희들이 많이 달리니라고. 그래도 고추가 많이 달렸어요. 고추 이렇게 달리는 게 신통하네요. 날이 뭐 진짜 유례 없는 가뭄이에요. 얼마나 가뭄인지. 장갑 좀 끼고. 자, 이렇게 비료는 2차 추비는 1차 때는 요소 비료를 줬고요. 2차 추비에는 이제 복합을 줍니다. 이렇게 복합 비료가 준비되었고요. 요거는 요구르트 병이에요. 요구르트 병 윗부분을 올려내 버리고 이렇게 해서 물론 한 통씩 이렇게 퍼서 줄 거예요. 이렇게 주니까 바깥에 흘리지도 않고 쏙쏙 잘 들어가고 아주 좋아요. 자리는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, 이제 지난번에 1차 줬던 자리 이렇게 흙 드시면 여기 딱 드러내면 이렇게 구멍이 보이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리고 흙을 딱 덮어주세요. 이렇게 해놓으면요, 비 오면은 아주 잘 녹아요. 이렇게 놔야, 위에다 흙을 덮어야 비료가 굳지도 안 하고 좋아요. 고추 비가 맞아도 고추 이파리에 튀지도 안 하고, 그냥 이렇게 놔두면은 이게 비를 맞으면은 이게 비료가 막 고추 잎에 막 튀어 올라 버리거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놓으면은 햇빛에 이게 굳어져 버려요. 굳어져 버리면 잘 녹지도 않고. 그러니까 주고 나서 이렇게 흙을 덮어줘요. 여기 이렇게 1차 때 줬던 자리가 있어요. 흙만 대시면 여기 자리가 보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비료를 한 통 퍼서 여기다 놔줍니다. 놔주고 위에다 이렇게 또 싹 덮어주고, 거기 덮어놨던 흙만으로도 충분히 돼요. 또 이쪽에도 이렇게 드시면 여기 구멍이 보이죠? 구멍이 보이면 이제 비료를 한 통 퍼서, 자, 여기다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리고는 또 흙 덮어주고, 이쪽에도 이쪽 구멍도 이렇게 구멍을 내고 또 비료를 한 컵 퍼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. 조금 더 일찍 줬어야 되는데 1차 주고 한 20일 만에 주는데 원래는. 근데 날이 너무 가물어서 비 오면 주려고, 비 온다 그러면은 주려고 조금 늦었습니다. 원래는 한 20일 만에 줘야 돼요. 또 이렇게 파고 비료를 한 컵 또 푸고 이렇게 부어주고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 조금 뽑고 좀 멀리 가서 찍어요. 그냥 조금 더 멀리 가가 있어도 돼요.
고추들도 좀 보여주고, 고추 달린 것도 이리저리 좀 비춰주고, 카메라 들고 피 뽑으려고 애쓰지 말고요. 카메라 흔들리잖아, 피를 뽑으면. 이 날 가문데 고추가 이 정도면 잘 된 거예요. 고추 달린 거 좀 봐봐. 고추 좀 비춰줘봐요. 고추 달리는 거. 고추 여봐라. 얼마나 많이 달렸나. 그 옆에 보소. 요 한번 봐봐라. 고추가 이 날 가문데 이렇게 주렁주렁 달릴 수가 있는가. 여기 봐봐요. 이야, 가지가 부러지겠다, 막. 이봐라, 이봐. 이렇게 많이 달렸네, 이게. 말이 얼마나 가무는데 그래. 이 정도 달리면 이거 잘 된 거예요, 고추.
보여줘봐 한번. 이거라. 이게 전부 꽃이야. 이게 이파리가 아니고 다 꽃이야. 이거. 이봐라 이거. 우와, 이거는 굵기도 굵다. 이거 이거는 뭐 완전히 가지가 부러질한다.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.
근데.
요전에 봐라, 이제 붉어지는 것도 있잖아. 추비주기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. 내일 비 온다고 하니까 오늘 이제 추비 주고 내일 비 쫙 맞추면은 이 고추들이 막 아 맛있다면서 흡수를 싹 해버리면은 아주 또 부쩍 성장을 더 잘 할 거예요. 이렇게 시기와 때를 맞춰서 주는 게 꼭 필요하더라고요, 농사에는. 자, 고추가 날씨가 많이 가물어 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원래 가뭄 고추치고는 잘 된 편이에요. 그렇게 자부심을 가집니다. 그래도 동네 사람들도 와서 보더니 아, 고추 잘 됐다고, 이 동네에서는 제일 잘 됐다고, 빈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고추 키운 보람을 좀 느낍니다. 자, 때에 맞게 추비도 주고 이렇게 해서 고추 잘 키워서 고추 농사 잘 지읍시다. 날씨가 너무너무 가물어서 많이 힘들었죠. 이제 내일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이제 이달 말부터는 장마 진다고 하니까 이제 좀 가뭄 걱정은 덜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